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인터넷진흥원의 이강효 선임이라고 합니다. 어, 모처럼의 오프라인 발표라 그런지 약간 좀 긴장이 되는데 어, 최대한 오늘 준비한 발표를 좀 쉽게 잘 설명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어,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 안전한 NFT 이용 표준안 제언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어, 먼저 목차는 어, 저희가 이런 표준안을 준비하게 된 추진 배경이랑 그다음에 NFT 기술 설명, 그다음에 저희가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NFT 이용 표준안, 그리고 앞으로 이 표준안을 어떻게 진행할지 향후 계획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입니다. 뭐 앞서 발표에서 되게 NFT 관련된 설명을 잘 해주셨던 아, 해주셨었는데 어, 뭐 간단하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엔에프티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디지털 자산에 고유 번호를 부여를 해서 어떤 원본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좀 구분을 할 수 있는 디지털 증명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엔에프티는 어, 가상자산과 다르게 그런 식별 번호를 통해서 유일성을 좀 보장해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엔에프티를 분야별로 시장 점유율을 놓고 봤을 때 어, 제일 많은 어, 포션을 차지하는 건 이제 메타버스였고요. 그 다음은 예술, 그다음 게임, 스포츠, 그다음 수집 유틸리티 순이었습니다. 어, 그 중에 특히 이제 예술 같은 부분은 분야는 이제 실제로 이제 어, 실물 그런 컨텐츠를 이제 디지털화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좀 이슈들이 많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어, 다른 분야에 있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디지털 애초에 디지털로 만들어진 걸 엔에프티로 하는 것보다는 예술 분야에 있어서의 허들이 좀 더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뒤에 내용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표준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보완해 나갈 수 있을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NFT 활용 분야는 최근 뭐 예술이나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엔비에이 탑샷 같은 사례들도 있지만은 실제로 최근에는 좀 모양이 조금씩 그 활용 분야가 좀 변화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정품 보증서라든지 어떤 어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멤버십으로 사용이 되는 등 어떻게 보면 그런 소유권이나 저작권을 이제 표시하는 걸 넘어서서 어 어떤 유효기간 동안에 이용할 수 있는 라이선스에 대한 목적으로 조금씩 NFT 활용 범위가 좀 변, 이제 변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NFT 뭐 관련해서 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엔에프티를 보통은 일반 유저들이 구매를 하고 이 엔에프티를 소유하고 있다라고 어 소유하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저작 권리까지 다 가지고 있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어 실제로는 좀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작권이라는 걸 좀 이렇게 면밀히 좀 보면은 어, 저작 인격권이랑 이제 저작 재산권으로 나눠지게 되고, 저작 인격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창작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이제 양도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구매자에게 이제 양도가 되거나 어떻게 보면 이용 허락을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은 저기 보시면 저작 재산권이라 되어 있는 일곱 가지 권리에 대해서만 그런 부분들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엔에프티를 구매하고 어, 그런 권리 범위나 이용 범위에 대한 이해가 없는 상황에서 어, 일반적인 유저가 당연히 내가 소유를 하고 있으니까 저작 권리에 대한 부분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여러 가지 활용을 하게 되면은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저런 약간 침해 사례들이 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그 권리에 대한 이해 없이 활용하는 부분이 되게 좀 위험한 부분인 게 현실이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저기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 뭐 전송권이라든지 복제권, 그다음에 저작 인격권, 검증 방안 부재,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저희가 어, 정책적인 부분이나 기술적인 부분들이 기반을 다져줘야 되긴 하겠지만, 저희는 일단 표준으로 해서 저 네모 쳐져 있는 빨간색 테두리 있는 부분 정도는 기술적인 기반으로 어느 정도 보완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좀 이제 표준안을 좀 접근, 어, 접근을 좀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이용 범위에 관련돼서 좀 더 사례를 한 번 더 찾아보면은 실제로 그런 원화를 소장하고 있다라고 해서 엔에프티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뭐 앞에 발표에서 했었던 것처럼 어 저런 어 근 현대 미술의 거장 작품을 가지고 있어도 엔에프티는 또 이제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 계약을 통해서 그런 저작재산권에 대한 문제를 풀지 않는 이상은 엔에프티화를 할 수 없다라는 어, 걸로 좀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NFT 거래소에 대한 이용 약관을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저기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을 좀 주목해서 보시면은 A사 같은 경우는 이제 회원이 서비스 결과에 대한 저작권 또는 사용권을 획득한 것이 아니다. 그리고 B사는 엔에프티가 생성된 원본 그 자체에 대해 지적 재산권과 소유권은 양도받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C사는 디지털 저작물에 대한 어, 보유 내지 디지털 저작물에 관한 뭐 저작권 등 권리에 대해 취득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실제로 거래소에서는 엔에프티를 구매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떤 저작권을 양도받거나 거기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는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그 자체가 어, 어떻게 보면 그런 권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이제 보장해주지 않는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또 NFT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이 엔에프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권리를 가지고 있고 어, 어떤 식으로 이제 어, 이용 범위라든지 허락을 해줄 수 있는지는 판매자는 그런 부분을 다 이해하고 있지만 실제로 구매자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떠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채널들이 없기 때문에 그 양 판매자랑 그다음에 그 구매자 사이에서는 어, 정보의 비대칭성 문제가 좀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그런 저작 권리에 대해서는 조금 어, 실제로 그런 저작 권리를 다 가질 수 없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는데, 또 그 못지않게 또 해외 쪽 거래소 NFT 거래소의 이슈들을 보면은 그 복제 이슈가 조금 되게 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예시로 보시는 것처럼 그 어, 지루한 원숭이 요트 클럽이 이제 가장 좀 이제 많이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는 그 엔에프티의 대표 사례인데, 실제로 이 엔에프티에 대한 이미지를 그대로 카피를 해서 이제 가짜 이제 엔에프티를 만들고 이걸 또 어, 사백오십만 원이나 주고 구매를 했었던 사례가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오픈시 쪽에 이제 reporting을 해서 이 어, 엔에프티를 만든 그 구매자를 판매자를 이제 퇴출을 시켰지만은 실제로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정보들을 다 확인하고 구매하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픈시에서 내부적으로 좀 reporting을 했었던 거는 어, 오픈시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 주는 툴을 이용해서 만들어지는 엔에프티의 팔십 퍼센트가 실제로 이제 표절이나 또 이제 복제했었던 케이스라고 좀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픈시는 어, 지금 칠월, 칠월이죠. 오월 정도에 그런 이미지, 그러니까 NFT 기존에 있는 원본 이미지를 복제해서 어, 바, 어, 엔에프티를 발행했었던 거를 내부적으로 이걸 어떻게 조금, 조금 기술적으로 좀 확인을 하고 그런 부분들을 파악해서 사전에 걸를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탐지 프로세스를 이제 어, 오픈을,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사용이 됐었던 거는 어, 실제로 이제 컴퓨터 비전 쪽에서 보면은 어, 이미지 해시라는 기술을 좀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이미지 해시가 일반적으로 블록체인에서 해시 같은 경우에는 입력값이 이제 한 글자만 바뀐다고 하면은 이제 그 아웃풋 값이 완전히 틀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무결성을 보장해 줄 수 있다고는 하지만은 이미지 해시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다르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어떤 이미지를 어, 좀 이렇게 단순화시켜 단순화시켜서 이제 팔 바이 팔의 어떤 그런 어, 그 배열식으로 만든 다음에 이쪽에 그 이미지 값을 평균을 내서 저런 식으로 이제 어, 어, 흰색과 검은색으로 표시를 하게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밑에 보시면은 그 테스트 이미지가 이게 어느 정도 명암을 조절하거나 아니면은 채도를 바꾸거나 약간의 이제 어, 회전을 준다고 했을 때 그 세 가지 정도는 실제로 다 탐지가 웬만해선 되는 상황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그런 변화가 있다고 하면은 해시 값이 전부 다 틀어지는 게 아니고 그 위치에 대한 값이 일부분 바뀌게 됩니다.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위에 보시는 것처럼 어, Hamming distance라고 해서 이 값이 어, 모든 그 십육 바이트가 다 바뀌었다고 하면 완전히 다른 이미지인데 실제로 아홉 자리밖에 안 바뀌기 때문에 이 두 이미지는 거의 어, 유사하다. 어, 어, 기존의 이미지랑 거의 같은 이미지다라고 어, 보기 때문에 이렇게 복제를 좀 어, 탐지할 수 있는 기술들이 그 컴퓨터 비전 쪽에서는 조금 많이 연구가 되어 왔었고요. 아래 보시는 것처럼 전혀 다른 이미지라고 하면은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십육 바이트 중에 십오 바이트가 완전히 이제 다른 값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오픈시는 컴퓨터 비전 기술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어, 오픈시를 통해서 발행이 됐던 엔에프티에 대한 모든 이미지들을 대해서 스캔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스캔을 했을 때 실제로 그런 컬렉션들의 어떤 이미지 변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에서는 복제된 부분들을 다 탐지할 수 있게 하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나중에 그 모델을 사람이 계속 지속적으로 훈련을 시켜서 결국에는 그 탐지율을 끌어올리는 식으로 지금 모델을 잡고서 오픈시에서는 그렇게 이미지 복제에 대한 부분들을 좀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다음은 그 NFT 기술 설명을 좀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은 부분들을 좀 이미 엔에프티를 구매하셨던 분들은 아실 것 같기는 한데 좀 다시 한번 wrap-up 차원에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플레이어 중에 한 명은 이제 창작자가 있고요. 실제로 이제 실물 컨텐츠를 이제 디지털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자기 창작물에 대해서 디지털화를 했을 때 그 파일이나 제목이나 설명 같은 부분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어, 가지고 있고요. 그런 디지털화된 컨텐츠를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off-chain이라고 하는 그 별도의 어, 그 파일 시- 분산 파일 시스템에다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할 때 어, 얻게 되는 해시를 가지고 다시 또 메타데이터를 만들고요. 그 정보를 가지고서 이제 기본적으로 엔에프티를 발행할 때 사용됐던 smart contract에 어, 예, 입력을 해서 엔에프티를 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정보들은 이제 블록체인 쪽에 이제 기록이 남게 되고 실제로 이거에 대한 발행 이후에 NFT 이제 그 블록체인 노드에서 검토나 승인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는 실제로 이제 거래가 가능한 상황이 되고요. 그리고 구매자는 그런 엔에프티를 이제 NFT 거래소 같은 곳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상자산을 가지고서 엔에프티를 구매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구매한 어, 가상자산은 결국엔 창작자의 이제 정산이 되는 식으로 전체적인 이런 큰 그림으로 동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일단 엔에프티에 대한 전반적인 그런 동작 어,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렸다면은 실제로 저희가 그럼 엔에프티라고 하는 것들에는 어떤 정보들이 들어가 있는지를 좀 간단하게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예제는 그 비플의 이제 매일 첫 오천일에 대한 부분을 좀 확인하려고 지금 예시로 좀 담은 부분이고요. 실제로 저 왼쪽 위에 보시면 이 디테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은 어, 그 크리스티 경매 사이트에 가서 이제 비플 제목을 입력하면 어, 최소한 저 정도의 정보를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큰 아이디, 그 다음에 지갑 주소, 그 다음에 smart contract 주소, 그 다음에 이 엔에프티에 대한 뭐 기본적인 이제 그 픽셀 정보, 해상도 정보죠. 그렇게 일단 들어가 있고요. 이 메타데이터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 이 smart contract 주소를 그 블록체인의 그 블록 탐색기에다가 그 주소를 입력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contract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 주는 기능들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용을 할 수 있을 때 어, 토큰 유알아이라고 하는 부분에 이 비플에 해당되는 그 토큰 아이디를 입력을 하면은 실제로 이 컨텐츠가 저장되어 있는 유알엘, 유알아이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유알아이 정보를 뭐 아이피에프에스 쪽에 입력을 하시거나 아니면 웹, 웹 브라우저에 입력을 하시면은 어 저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저런 메타데이터라고 하는 저 내용을 실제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이미지 유알엘이라고 되어 있는 저 부분을 복사를 해서 웹브라우저에 넣으시면은 실제로 디지털 원본에 대한 정보를 어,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메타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을 어, 지금 엔에프티라고 했을 때 가장 대표적인 네 가지 사례를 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거는 훈민정음 해례본 엔에프티인데 실제로 보면 이 네 가지에 대한 메타데이터에 들어가는 정보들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훈민정음 해례본 같은 경우는 실제로 여기 name이랑 symbol도 있는데 좀 특이한 거는 이 ownership, 훈민정음 해례본을 누가 지금 ownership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여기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옆에 보면 이제 메타콩즈라고 하는 부분들은 실제로 그냥 이미지랑 이 어, 어, 프로필 그 엔에프티에 대한 그 기본적인 설명, 그리고 이 캐릭터가 어떤 식으로 조합이 되어 있는지에 대한 정보들이 들어가 있고요. 비에이와이씨도 어, 유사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건 이제 비플의 휴먼원이라고 하는 디지털 아트인데 저거는 이제 동영상 동영상으로 이제 동작이 되는 디지털 아트고요. 그래서 저기는 이미지 유알엘도 있지만은 실제로 동영상에 대한 유알엘이 또 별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엔에프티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메타데이터에 대한 규격은 서로 그 NFT 작품에 대해서도 이제 다 개별적으로 다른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과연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분들이 어떤 정보를 어, 알고 있어야 좀 더 안전한 NFT 생태계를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어, 저희 원에서는 이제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됐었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일단 왼쪽에 보시는 그림이 이제 현재 그런 엔에프티를 발행했, 발행할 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위조나 도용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의 포인트를 표시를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이제 창작자랑 소유권자, 구매자로 일단 참여할 수 있, 참여 이 엔에프티에 대해서 이제 참여하는 플레이어들을 좀 구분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그런 실물 엔에프티를 발행했을 때 그런 권리가 누구한테 있는지, 그리고 실물 엔에프티를 디지털화했을 때 그 다음에 디지털화한 거를 어, 관련 정보를 이제 그 엔에프티랑 매핑, 매핑할 때, 그리고 이 부분들을 이제 판매를 할 때 그 각 포인트들에 대한 부분들은 이슈가 항상 있을 거라고 보는 게 이제 저희가 그 관련된 연구를 했을 때 좀 얻었던 결과이고요. 그리고 또 이 엔에프티를 가지고서 이제 이 차적으로 활용했을 때도 그런 부분들의 이슈가 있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저희는 그 이용 표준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기술적으로 이런 권리를 이제 표현해주고 이용 범위를 좀 어, 구매자들한테 제공해주기 위한 방안으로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이 실제로 NFT 표준 이용 표준안을 저희가 마련하면은 최소한 저 정도 부분에서의 저런 어, 이용하는 데 있어서의 좀 권리나 이런 부분들을 좀 어, 지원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좀 고민을 했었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런 권리를 표현할 수 있게 하려면은 어, 네. 결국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NFT smart contract 쪽에 관련된 내용들을 어느 범위까지 좀 넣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저희도 앞서 마-, 발표해 주신 그 저작권 안내서를 좀 참고를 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어, 판매하는 경우와 이제 이용하는 범위를 이제 나눠서 저희가 이제 표준을 좀 고민하고 있고요. 그래서 판매하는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엔에프티가 이제 거래가 되고 하려면 저작권이나 전송권에 대해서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 저작자에 대한 서명을 좀 표시해야 되는 그런 요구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판매하는 것 이외에도 이용 허락에 대해서도 이제 각각의 케이스에 대해서 좀 반영할 수 있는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엔에프티를 판매하는 과정에서 이용 범위를 어디까지 표시를 해야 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이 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구매를 하는 입장에서 이제 구매자는 어, NFT 거래소 등을 이용했을 때 실제로 그 거래소에서도 이 엔에프티가 어느 정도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를 표시를 해줘야 구매하는 구매자 입장에서도 그 이용 범위에 대한 부분들을 그리고 권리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양 사이드에 대한 접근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그런 권리 양도나 이용 허락해서 그 양 두 부분들에 대한 접근을 좀 해야 되는 거고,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런 어, 판매하는 쪽도 구매하는 쪽도 그 부분들에 대한 이해를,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어, 실제로 그런 smart contract 쪽에 관련된 기능들을 좀 표시할 수 있게 해서 실제로 이제 구매하는 분들이 어, 실제로 엔에프티에 대한 권리나 이용 범위에 대한 이해를 하고 구매를 할 수 있도록 좀 유도를 어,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어, 관련된 그런 안내사항들에 대한 그런 요구사항들을 저희는 어, smart contract 쪽에다가 관련된 기능들을 좀 밀어 넣을 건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 좀 내부적으로 되게 어, 고민을 많이 하고 다양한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어, 그런 이벤트 기능을 이용해서 블록체인에 대해 관련된 기능을 어, 다 남길지, 블록체인에 남길지, 아니면 별도로 어, 메타데이터 쪽에 관련된 규격들을 밀어 넣을지에 대한 부분들도 어, 고민 사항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일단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저희도 어떤 템플릿 형식으로 만들어서 그런 활용 범위에 대한 가능성을 좀 더 넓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뿐만 아니고 해외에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요구사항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저작권뿐만 아니고 다른 부분들에 대한 접근에 대해서도 확실히 저런 규격에 대한 템플릿을 만드는 게 좀 확산이나 활성화하는 부분에서 좀 더 유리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으로 저희가 저작권 표기 템플릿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저런 저작권자나 저작권 표기, 뭐 이용 허락 표기 등에 대한 부분들을 좀 일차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들을 올해 좀 고민을 해서 연말 정도에 좀 그런 결과물을 조금 보여줄 수 있도록 어, 노력을 좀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관련된 엔에프티를 이용하는 데 있어서의 그런 권리나 이용 범위에 대한 부분들을 좀 표준을 좀 하려고 하는 게, 실제로 이게 어떤 한 기업에서만 준비하고 어떤 한 컬렉션에서 관련된 부분들을 어, 진행한다고 했을 때 실제로 그 컬렉션이나 그 기업에서 운영하는 거래소 이외에는 다른 서비스에서는 실제로 권리 부분들을 이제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결국에는 표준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술 규격을 만들어줘야 어, 앞으로 그런 엔에프티에 대한 활용이, 활용이나 도입이 되는 분야가 다양해지는 부분에 있어서 구매하는 부분들, 구매하는 구매자분들이 좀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표준으로 이 부분들을 좀 표기할 수 있는 어, 그런 규격을 좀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국-, 올해나 이제 올해 시범사업 관련해서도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조금 저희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뿐만 아니고 이더리움이나 그런 국내 블록체인 플랫폼에서도 결국에는 그런 기본적인 그 표준 규격에 대해서 기능을 좀 더 추가하고 하는 그런 어, 내부적인 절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아이피라든지 뭐 케이아이피 같은 부분들에 좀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조금 향후에는 좀 어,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뭐 이알씨 칠이일 에이나 이알씨 칠이일 일 알 같은 경우도 실제로 아직 그 공식 표준 이아이피 표준으로 어, 제정이 된 기술은 아닌데 실제로 그런 엔에프티를 서비스를 하고 있는 기업들의 요구에 의해서 모여서 이런 기능들 좀 구현을 해보자라고 해서 실제로 엔에프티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능들은 되게 최소한의 기능을 가지고 있고 시장에서 요구하는 기능들에 대해서 반영이 좀 많이 늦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칠일일은 좀 여러 개의 엔에프티를 발행했을 때 수수료를 낮춘다거나 칠일알 같은 경우에는 일정 기간의 환불 기간을 둬서 어, 구매자가 구매 의사가 없어졌을 때 언제든지 환불할 수 있게끔 그런 기능들을 조금 구현하는 식으로 부족한 엔에프티에 대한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추가를 하는 움직임들이 되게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뭐 더불어 좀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이아이피 사구공칠이라고 해서 어, 삼십 번째 이알씨 표준이 나왔습니다. 이게 삼월 달에 제안이 됐고 어, 지난달 말에 이제 표준 제정이 되는데 이 표준 같은 경우는 되게 이례적입니다. 보통 삼 개월 안에 표준이 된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정말 단기간에 표준이 됐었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시장의 요구가 엄청 컸기 때문에 어, 그런 이더리움 쪽에서도 되게 빠르게 표준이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아이피 사구공칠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여기에서 주요 저구, 아, 중요한 포인트는 어, 기부, 기존의 그 엔에프티는 그 오너 이제 한 명 오너라는 구분만 있었는데 실제로 이 표준에서는 이제 오너랑 유저를 구분한 게 일단 가장 크고요. 그 이슈가 가장 크고 그리고 그 엔에프티에 대한 그 사용권, 그 사용 기간을 정해 놓은 게 가장 큰 어, 어프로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이아이피 사구공칠이라고 하는 표준이 나오면서 앞서 설명드린 이알씨 칠일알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거의도 여기처럼 유효기간에 대한 부분을 이제 어, 표준을 좀 만들고자 했는데 이 표준이 너무 짧은 기간 안에 표준이 됐다 보니까 실제로 그 움직임이 초반에 움직였다가 지난달 이후로는 조금 활동이 좀 저조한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도 그 엔에프티라고 하는 산업이 앞으로 좀 더 이제 많이 이제 활성화되어 갈 거라고 믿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구매자분들이 실제로 그 구매하려고 하는 엔에프티에 대한 저작 권리 그리고 이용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해, 이해를 시켜드릴 수 있는 그런 표준을 지금 내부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고 어, 연말 정도에는 그 결과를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좀 진행을 하고자 하고요. 그 이외에도 저작권 이외에 그 다른 지적재산권에 대해서도 이 사례를 가지고서 점차 좀 활용을 해 나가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어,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NFT 이용 표준에 대해서 뭐 연구하는 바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올 연말에 좋은 표준이 나와서 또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만든 표준이 사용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강효 선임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